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한자어 백삼십사 번 네, 선정한 단어는 바로 급여라는 네, 단어입니다. 간략본이기 때문에 삼 분 안으로 바로 끝내겠습니다. 급여, 월급, 뭐 봉급 생각나시죠? 돈이나 물품 따위를 준다 또는 그 돈이나 물품이다. 비슷한 말로는 급료, 월급, 봉급, 연봉 등이 있습니다. 한 번만 써고 넘어가죠. 써보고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이고요. 여자도 줄 여자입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. 이 여자가 좀 쓰기가 좀 어렵죠. 예, 둘 다 주다, 주다의 뜻이에요. 네. 자, 그래서 주는 겁니다. 예, 주는 건데 돈이나 물품 따위를 보통 노동에 대한 대가로 주는 게 급여라고 얘기하죠. 네, 그래서 줄 급자 오 급이고요. 그 다음에 줄 여자 사 급인데 예, 더블 여자도 된다. 예, 자세한 사항은 설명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급여라는 표현은 일본에서도 그대로 쓰고요. 예, 중국과 영어는 좀 다릅니다. 그래서 중국에는 네, 工资薪水라는 표현을 좀 특이하게 쓰고 있고, 예, 급료라는 표현을 중, 일본에서 쓰고 있네요. 급료, 그렇죠? 급여. 어, 영어 중 표현 중에 페이나 wage는 네, 괜찮은데 이 salary가 좀 네, 재밌어서 가져왔으면, 이거는 로마 병사들이 소금을 사기 위해서, 소금이 영어로 솔트죠. 예, 거기서 준 돈에서 유래한다라는 표현이 좀 재밌었습니다. 우리도 샐러리맨 이런 표현을 많이 쓰죠. 그래서 오늘의 단어 급여는 어떻게 보면 좀 간단한 단어였습니다. 주다, 급, 급식할 때요. 여, 더블 여, 예, 줄 여자를 쓰는 예, 두 음절의 예, 단어였다라는 표현을 어, 말씀을 드립니다. 그래서 오늘의 예, 한자어 백삼십사 번 급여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. 뭐 상여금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지만 네, 그 할 때도 여자가 아주 많이 씁니다. 줄급자도 많이 쓰이고요. 네. 오늘 컨텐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자, 모두 모두 고생하셨고 저는 또 다음에 다른 컨텐츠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모두 모두 고생 많으셨습니다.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